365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TV의 반갑습니다. 춘마팀장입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팀장님 오늘 날씨 엄청 좋다.
네. 날씨 좋죠?
네. 근데 여기 오늘 찍으러 온 현장 있잖아요.
네.
카메라 앵글에 보는데 진짜 집도 이쁘다.
집도 이쁜데요. 여기 다 숲세권이에요. 아파트도 있고.
근데 팀장님 날씨는 진짜 좋은데 되게 추워 보여.
네. <laughs> 그러니까 빨리 좀 하자고.
<laughs> 알겠습니다. 팀장님 간단히 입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그렇게 오늘 준마팀장이 나와 있는 현장은 파주시 야동동에 나와 있습니다.
좀 야하다 집이. <laughs>
<laughs> 오늘의 현장은요, 세개동의 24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인데요. 분양가 대비 평수가 35평형이라 돼요.
아니 분양가 얼마인데?
<laughs> 기다리세요.
알겠습니다.
이 현장의 분양가는요, 2억대 중반입니다. 실입주금은 1,000만 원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고요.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요, 초중고가 도보 10분에서 15분 내에 위치해 있고요. 어린이집은 바로 옆에 있어요.
지금 여기 놀이터 바로 보여요.
아, 시끌시끌.
네.
<laughs> 역을 이용하신다라고 하시면 금촌역을 이용하시고요. 서울로 이런 데 출퇴근하셔야 된다 하시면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와 제1, 2 자유로가 인접해 있어요. 그래서 서울 출퇴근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저기 아파트 보이죠?
잘 보여요.
내가 큰 마트 아니더라도 그쪽에 가시면 어느 정도 인프라는 형성돼 있어서 다 도보권입니다. 아우, 추워.
<laughs> 내가 추울 줄 알았다, 내가.
주차 같은 경우에는요, 저쪽에 벙커 주차장과 여기 11 주차로 해가지고 주차는 100% 정도 보시면 됩니다. 가시죠. 여기는 또 편리하게 우리 자전거나 유모차 이렇게 계단을 이용하지 않고 쓱 들어오게끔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전실 공간인데 팀장님 사이즈 어떠세요?
오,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요?
사이즈 나쁘지 않죠?
네.
환하다. 또 화이트 톤이라서. 키 큰 장이 하나, 둘, 셋, 네 개의 띄움 시공이 일괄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우리 편리하게 또 디딤돌도 넓게 만들어 드렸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시공해 드렸어요. 오늘 제가 촬영할 현장은 3룸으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 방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 방인데 사이즈가 3000에 2600이에요.
오, 사이즈 나쁘지 않다.
네, 사이즈 나쁘지 않죠. 여기 아까 35평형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널찍널찍해요. 지금 DP 하신 것처럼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드레스룸이나 아빠 서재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앞쪽으로 안방 공간인데요. 안방 사이즈가 <laughs> 4000에 3300이에요.
와, 여기 사이즈 진짜 좋다.
사이즈 진짜 좋죠.
오, 진짜 커요.
와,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채광 보세요.
오, 창도 진짜 좋다.
그쵸? DP한 것처럼 퀸 사이즈 놓고도 이만한 공간이 나오니까 어떤 사이즈를 넣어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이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시공되어 있어요.
붙박이장 설치한 거 보면 드레스룸이 없어?
이슈.
오, <laughs> 좋다.
이것도 좋아.
그러니까요.
앞쪽으로는 우리 드레스룸이 시공되어 있는데 사이즈 어떠세요?
오, 여기도 되게 큰데요?
웬만한 알파룸 사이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냥 계절을 뿐만 아니라 다 때려 넣으셔도 돼요.
그러니까요.
여기 또 환기창을 숨겨놨네.
팀장님, 거기 해가 딱 들어와. 너무 이쁘다.
아, 여기도 햇살 맛집이다.
그러니까요.
앞쪽으로는 우리 부부 욕실인데 부부 욕실 사이즈 어떠세요?
오, 나쁘지 않아요.
아, 부부 욕실 치고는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샤워할 수 있는 수전 만들어 드렸고요.
기본적인 도기 제품도 또 알차게 잘 준비되어 있어요. 이제 안방 다 보셨고요. 두 번째 방 가실게요. 두 번째 방 사이즈가 3000에 2600이에요.
첫 번째 방이랑 쌍둥이 방이네.
쌍둥이 방. <laughs> 네, 사이즈도 크죠?
그러니까요. 나쁘지 않아요.
네, 이쪽은 또 우리 공주님 방이나 아빠 서재 취향대로 골라서 쓰세요. 대신 에어컨은요, 안방하고 거실만 있어요. 분양가가 엄청 착하잖아요. 평수가 35평이에요. 가시죠. 우리 이제 메인 욕실을 보실 건데요. 메인 욕실 보시기 전에 팀장님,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 복도 어떠세요?
오, 복도가 굉장히 넓다.
<laughs> 자전거 두 대 지나갈 만하다.
아, 진짜요.
우리 왔다 갔다 할 때 동선 부딪히지 않고 정말 넓은 사이즈로 해놨네요. 위쪽으로는 또 끝까지 다운라이트를 시공해놨기 때문에 DP한 것처럼 이렇게 인테리어 액자 걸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앞쪽으로 메인 욕실인데 와, 쭉 들어오세요. 사이즈 어떠세요?
와, 메인 욕실 진짜 크다.
사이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위쪽으로 환기창 마련해 드렸는데 또 센스 있게 매립 선반으로 해가지고 와, 이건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파티션, 기본적인 도기 제품들은 또 알차게 준비되어 있어요. 바로 주방 공간 보실 건데요. 어우, 사이즈 어떠세요?
와, 팀장님 여기, 진짜 평수가 있어서 그런지 집도 시원시원하다.
그죠? 지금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이라 더 빵 터진 효과가 있죠.
진짜 넓어요.
그냥 봐도 넓죠?
네.
디귿자형 싱크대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우리 지금 식탁 높이로 단차를 줬기 때문에 이걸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이거 뗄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아일랜드가 싫다라고 하신 분은 6인용까지 식탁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앞쪽으로 우리 또 답답하지 않게 채광창을 하나 내어드렸는데 저기 보시는 것처럼 인테리어 액자나 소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밑에 벽난로 있죠.
네.
이거 다 줘.
오, 좋다.
저거 하나는 이따 내가 꼭 훔쳐갈 거야.
<laughs> 알겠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이쪽 공간까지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3구 하이라이트가 아니고 나는 이런 가스레인지가 좋더라. 가스레인지로 마련해 드렸고요. 후드, 와이드 개수대, 그 다음에 와이드 창까지 거실하고 창문하고 열어놓으면은 맞바람 쳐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냉장고 박스 마련되어 있는데 비스포크 냉장고나 큰 거 2대 넣으셔도 되는데요. 좀 허전하긴 하다.
많이 허전하다.
이건 내가 좀 이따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 이런 거는 우리가 해줘야지.
책임지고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우리 주부님들 제일 좋아하는 동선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데 편리하게 또 포켓도어로 설치해드렸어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세요.
오, 팀장님, 사이즈 엄청 큰데요?
사이즈 크죠?
네.
간만에 그 얘기 좀 해야겠다. 이불 좀 주세요. 아니면 우리 어머님들 김장하셔도 좋아요.
진짜 커요.
그죠? 환기창 당연히 있어야 합니다. 워시타워 자리 마련되어 있어요. 시스템장 저 둘러치기로 하셔가지고 많은 수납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공간이 넓기 때문에. 그죠? 바로 우리 거실 공간 보실 건데요. 와, 거실 사이즈 어마어마하죠?
오, 진짜 좋아요.
사이즈가 창가 쪽이 4,900이에요.
와, 그럼 팀장님 주방도 4,900이라는 얘기 아니야?
4,900!
<laughs> 그러니까요.
진짜 빵빵 뚫렸다. 그죠?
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간접 조명 또 넣어서 은은하게 해드렸고 실링팬까지 하나 더 해드렸네요. 우리 거실과 방은 모두 스톤 마루로 시공되어 있어요. 이쪽이 소파짜리인데 DP한 것처럼 4인용이 뭐니 6인용 넉넉한 거 넣으셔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아트월 자리에 텔레비전 아무거나 그냥 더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널널. 제가 또 물고 온 이 집은 또 어떠셨어요?
팀장님 잘 물어왔다.
네.
<laughs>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전화해서 물어와야 돼.
알겠습니다.
네, 준마팀장 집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와, 35평에 2억대 중반이 말이 됩니까? 요즘 실입주금은 1,000만 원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고요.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요, 초중고 도보 15분 내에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금촌역 이용하세요. 자차 10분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의 준마팀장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셨거나 저랑 한번 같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다구TV만의 특별한 혜택은 항상 마련되어 있는 거 이제 다 아실 거예요. 같은 집이라도 혜택들 좀 많이들 받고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근데 팀장님 이 집 진짜 잘 빠졌다.
아, 있어봐. 내가 이거는 가져가요. <laughs> 이거는.